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볼게요. 인디에프 볼게요. 인디에프. 이 종목을 한번 보면 지금 연봉을 한번 볼게요. 완전히 지금 바닥에서, 그죠? 저 몇 년간 바닥에서 지금 머리를 자꾸 들어요. 그죠? 이렇게. 전체적인, 그죠? 이렇게. 근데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갔어요. 그죠? 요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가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넘어갑니다. 지금 넘어가는 추세죠. 이렇게 보시면, 그죠? 이제 막. 여기 보면 3254원을, 오늘 저가를 찍으면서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간 게 연봉에서 이렇게 지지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현재는. 그래서 지금 얘기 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월봉 한번 볼까요? 예, 월봉 한번 보게 되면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에 모양이 나쁘지가 않죠. 그죠? 예, 그래서 턴하고 있는 모습은 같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다만 이제 이렇게 그리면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를 달아갈 확률이 되게 높아졌어. 3,700원 선까지, 그죠? 일단 출발하는 모습이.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지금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오늘 연봉에서, 그죠? 이 자리를 넘어가지 않고 있나, 이렇게 보여져요. 이렇게. 좀 더 다시 볼게요. 연봉 이렇게, 그죠? 이 자리를. 그래서 지금 얘가 전고점을 향해서 한번 이렇게 파동을, 그죠? 이 자리를 한 3,700원 선이나 600원 선을 향해서 가지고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월봉을 보도록 할게요. 월봉. 예, 좀 전에 월봉 봤죠? 예, 주봉 볼게요. 예, 주봉을 보게 되면 역시 주봉도 건전하게 흘러가죠. 딱, 그죠? 이번 주 저점을 딱 찍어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3,600원, 700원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게 좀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죠. 월봉도, 이게 주봉도. 그죠? 그럼 주봉에 넘어간 일봉을 볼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자리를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 부분이죠. 이렇게. 이게 이제 일봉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아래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 상당히 아름답다. 이렇게, 그죠? 예, 추세도 이렇고. 그래서 이 부분이니까 3,700원이나 600원을 향해서 갈 확률이 되게 높다. 이런 종목은 괜찮은 거죠. 예. 이제 머리를 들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다만 이제 연휴가 껴서 오늘 가다 못 가나, 오늘 아니면 이 종목은 잘하면 뭐 상한가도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모양새가, 그죠? 한번 보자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인디에프를 보게 되면 지금 시가총액이 1,800억이에요. 그죠? 그럼 2,000원부터 올라왔을 때 5월달에 2,000원, 2,000원서부터 올라오면 지금 이 정도니까 예, 얼마죠? 지금 1,800원이니까 한 뭐 1,500억 그때부터 올라온 거죠. 그죠? 그러면 뭐 조금 부담은 있지만 개인이 핸들링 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 부분이 기관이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개인도 같이 잡아줬죠. 근데 외국인은 여기서 팔고요. 그죠? 올라올 때 팔았죠. 여기 밑에 잡아갖고, 그죠? 그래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그죠? 껄쩍껄쩍 되잖아요. 그죠?
근데 머리를 들어준 게 기관이었었어요. 그죠? 여기까지 쭉, 그죠? 기관에 들어줬다가 꼭지 가니까 한번 팔아줬고, 그거를 다시, 예, 여기 보시면 개인이 좀 받아줬어요. 그죠? 여기서. 그 매물을 소화한 자리가 이 자리에요. 그죠? 올라올 때 여기서 받아줬던 개인이, 그죠? 받아줬던 개인이 이때 조금 걸렸던 거죠. 그래서 그거 소화를 다 하고, 이제 돌리고, 여기 보시면 어때요? 쭉 올라오는 외국인이, 아니, 기관이 던졌다가 다시 사고 있죠? 그 다음에 얘도 같이 사고 있고. 그래서 둘이 이제 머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방해가 없어, 방해가. 그죠? 전체적으로 보면, 예, 매물이 없다는 거죠. 방해칠 매물이. 그러면 이쯤 와야 이제 매물이 있는 거죠. 최소한 뭐 이 정도, 그죠? 가격대를 보면 3,500원 좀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3,500원을 넘어가는 시도를 계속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상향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분을 한번 볼게요. 자, 분을 보게 되면 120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잘 타고 가죠. 이렇게 흐름상. 너무 깨끗하죠, 흐름이. 예, 그래서 지금 넘어가는 자리가 이렇게 넘어가고 있고요. 그죠? 지금 이렇게 넘어가서 전체를 보면 아마도 제 교육 방송을 지금까지 이제 며칠 들으신 분은 너무 재밌어 할 거예요. 이게. 아, 맞네. 왜 갑자기, 예, 인디에프라는 종목이 우리 그 정문일침 얘기하는지, 그죠? 그래서 이 고가부터 여기까지 3,700원, 그 다음에 4,000원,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이게 흐름상 중심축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고점인 이거 3,500원을 시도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소액이나마라도 요런 거 한번 잡아봐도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져요. 그죠? 지금 지난번에 종합주가지수가 많이 올라와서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종목들이 다 지금 비싸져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제 종목 발굴을 할 때 되게 쉽지가 않죠, 지금은. 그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오는 거죠. 오늘도 지금 막판에 종합주가지수는 오르고 있는데 아마 개별 종목은 많이 내리는 쪽에 가까울 거예요. 그죠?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큰 종목만 지금 가고 있는 모습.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인디에프라는 종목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서 비교해서 삼성전자. 지금은 삼성전자가 어떤지. 삼성전자가 보게 되면 약간 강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죠. 큰 적이 없이, 그죠? 자, 그러면 전체적인 삼성전자보다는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그죠? 예, 그냥 흐름 자체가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전체 시장이, 그죠? 그래서 인디에프를 한번 보시면, 인디에프, 그죠? 이 종목을 참고해서 조금 소량이나마 하도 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이제 출발하게 돼서 이 그림을 보고 이렇게 되겠죠? 참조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인디에프였습니다. 황철종 대표 정문일침입니다.